이 시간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계속되는 주기도문 강해로서 오늘은 아버지의 나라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나라가 임하옵시며 라는 이 본문에서 특별히 나라가 라는 부분에 초점에 맞춰서 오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이 주기도문에 나오는 이 나라라고 할 때 이 나라의 원어를 살펴보면 히브리어로는 이 나라를 마르쿠스라고 하고 있고 헬라어로는 바실레이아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는 영역이나 장소보다도 그 통치를 의미하는 것이 굉장히 강한, 강한 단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왕되심은 창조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변함없이 지속되어 오고 있는 것인데, 그러므로 사람들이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간에 하나님께서는 온 우주의 왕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할 때 중요한 것은 그 왕이신 하나님과 우리가 어떠한 관계 가운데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서 그분의 사랑과 보살핌을 받으면서 살고 있는가, 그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왕되심과 그분과의 관계라고 설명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과 행적을 기록한 복음서들, 특별히 마태복음과 마가복음과 누가복음 같은 경우는 하나님의 나라를 굉장히 많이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독 마태복음에서는 하나님이라는 말 자체를 입에 담는 것을 불경하게 생각하는 유대인들에 의해서 하나님 나라 대신 천국이라는 표현을 주로 사용했습니다. 십계명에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라는 구절이 있지 않습니까? 유대인들은 성경의 구약 성경에 하나님이라는 구절이 나오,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그것을 그대로 읽지 않고 다르게 읽거나 또한 읽기 전에 손을 씻고 목욕 재계를 하고 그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읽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입에 올리는 것조차도 너무나 조심스러운 일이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을 청중으로 삼고 있던 마태복음은 하나님이라는 말 대신에 하늘이라는 표현을 사용했고, 그것이 결국 우리말에는 하늘나라, 천국이라는 표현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입니다. 우리 함께 앞에 화면을 보시면서 읽어보겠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이렇게 마태복음에서는 천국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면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마가복음 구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즉 하나님의 나라를 하늘나라라고 표기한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 나라와 하늘나라는 사실 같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말로 하나님이라는 말과 하느님이라는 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성당에 가면 신을 하느님이라고 부르고 교회에 오면 신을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물론 천주교에서 믿는 신과 기독교 교회에서 믿는 신을 완전히 같은 신이라고 그렇게 여길 수는 없겠지만 단순히 그 명칭이 하느님이고 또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것은 다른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다른 언어 문화권에서는 생각할 수 없는 일입니다. 사실 하느님이나 하나님이나 모두 하나님이라는 표현으로부터 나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로, 우리나라에서 성경이 번역될 때 중국으로부터 온 성경이 번역되었는데 한문으로 신을 뜻하는 천주라는 말이 우리말로 하날님이었습니다. 당연히 천주니까 하늘님이었겠죠. 그런데 그것이 지역에 따라서 하날님, 그 아래 하자를 써서 하날님이 하느님 또는 하나님이라는 형태로 지역에 따라서 사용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지역적인 차이가 이후에는 천주교와 개신교, 기독교의 성경상 용어의 차이로 굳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천국이라는 표현이 우리에게 때로는 오해를 불러일으키기도 합니다. 우리 민족은 이미 복음을 알기 이전부터 사실 천국과 유사한 천당의 개념에 익숙해 있었습니다. 천당이란 불교에서 온 개념인데 사람이 죽어서 가는 곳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해 아래서 천국을 이해할 때 우리 역시 천국을 그저 죽어서 가는 곳이라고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물론 우리는 죽어서 갈 나라, 하늘나라, 천국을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늘나라는 단순히 그렇게 죽어서 가는 곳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보면 하나님 나라가 예수님의 핵심적인 사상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복음서를 읽어본 사람이라면 천국, 하늘나라, 하나님 나라라는 이 개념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알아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시험을 받으시고 난 다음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첫 번째 선포가 바로 천국, 하나님 나라에 관한 기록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우리에게 너무나 멀게 느껴집니다. 이유는 우리가 사는 세상은 전혀 하나님 나라 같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 자신이 보기에 우리가 그 나라의 백성답지 못한 너무나 형편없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받았던 충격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할 때 그 나라는 아무나 갈 수 있는 나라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지금 오늘 우리 예수 믿고 있는 우리와의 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적지 않은 기독교인들이 저를 포함해서 날 때부터 기독교인이다 보니까 우리는 처음부터 하늘나라, 하나님 나라를 생각할 때 우리가 당연히 가는 곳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냥 태어나자마자 내가 죽으면 갈 곳은 천국이라고 들었습니다. 물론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믿음으로 가는 곳이긴 하지만 우리가 유대인들과 같은 영적 충격을 이 말씀으로부터 받을 수 없다는 것이 아쉽다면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 나라를 딱 생각했을 때 그들은 심판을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느니라라는 말씀을 하셨을 때 그들에게 이 말씀은 심판의 메시지로 다가왔습니다. 이제 영원하신 재판장 앞에 서게 되리라는 두려움 앞에 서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심판이 아닌 은혜의 나라로 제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무자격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한 은혜와 사랑을 통해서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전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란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같이 소망 없는 자들을 부르셔서 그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시고 그분을 따라 변화되어 인생을 의미 있게 살아가도록 하셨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을 우리가 쭉 보다 보면 마태복음의 전체적인 구조를 보게 되면 마태복음 일 장에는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의 이름이 나옵니다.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다윗의 왕조로 이어지는 왕의 족보입니다. 그리고 그 최종적인 왕은 바로 예수님이신데 예수님은 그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이시고 그의 또 다른 이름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은 하나님 나라의 왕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족보와 함께 그가 장차 하실 일과 영원히 하실 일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갓 태어난 이 왕을 세상의 왕 헤롯이 없애려고 합니다. 그것이 마태복음 이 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는 자신의 세속 권력을 휘둘러서 잔혹한 방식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신 왕을 없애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탄생하셨을 때도 아무도 찾아오신, 아무도 찾아오지 않은 것이 아니라 먼 곳 동방에서 하늘을 보며 연구하던 박사들이 세상의 왕이 나셨음을 예측하고 찾아와서 경배했다고 마태복음은 전해주고 있습니다. 어린 아기였던 예수님께서는 이미 하늘에서 말씀하시며 열방을 다스리시는 왕이셨습니다. 삼 장에서 왕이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 세례 요한이 나옵니다. 그가 소개한 왕은 심판하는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사 장에서 예수님께서 등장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선포되기 시작합니다. 이어지는 오 장부터 칠 장까지는 산상수훈으로 이 왕을 받아들인 하나님 나라 백성이 삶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에는 다섯 개의 설교 묶음이 나오고 있는데 그 첫 번째가 바로 산상수훈입니다. 그러고 나서 예수님의 행적과 함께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이 소개된 다음 십 장에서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제자들을 파송하면서 주신 말씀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십삼 장에서 세 번째 설교에서 예수님께서는 본격적으로 여러 가지 비유들을 들으셔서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를 설명해 주십니다.
그 다음 십팔 장에서 하나님 나라 백성이 서로 어떤 관계를 맺으면서 사는지를 가르쳐 주시고 마지막 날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 어떤 징조가 있을 것인지를 종말론적으로 설명해 주시는 것이 이십사 장부터 이십오 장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이 끝나는 이십팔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에서는 왕이신 하나님 자신이시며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부여받으신 예수님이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을 다시 한번 주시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와 같이 마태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이시고 그의 다스림이 드러나기 시작했으며 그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들이 어떠한 삶을 살고 어떠한 관계를 맺고 마지막 날을 어떻게 대비해야 마지막까지 무슨 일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설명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므로 산상수훈뿐만 아니라 주기도문은 바로 이 하나님 나라의 맥락에서 읽어야만 우리가 바로 읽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중심 사상이며 마태복음의 중심 가르침인 하나님 나라의 특성을 가장 잘 설명하는 본문인 마태복음 십삼 장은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하나님 나라의 비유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는 마태복음뿐만이 아니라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서도 제일 처음으로 소개되고 있는 하나님 나라의 비유입니다. 그만큼 익숙하고 잘 알려진 비유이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본문을 네 가지 토양의 비유로만 이해합니다. 그런데 이 비유 중에서 가장 중요한 점 하나는 무엇이냐 하면 바로 그 씨가 뿌려졌다라는 것입니다. 길가든지 돌짝밭이든지 가시덤불이든지 좋은 땅이든지 그 씨가 이미 뿌려졌다는 데 강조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유에는 씨앗이라는 비유가 종종 등장합니다. 밀과 가라지 비유, 겨자씨에도 씨앗에 관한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비유들은 모두 씨가 이미 뿌려졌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 절부터 사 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세. 아멘. 이어지는 이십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아멘. 이어지는 삼십일 절입니다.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아멘. 이처럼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하나님 나라의 가장 중요한 특성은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그 나라가 같이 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물의 비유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십칠 절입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과 같으니. 아멘. 하나님 나라는 바다에 그물을 던져서 온갖 고기를 잡아 올리는 그물과 같은데 아직 고기를 다 잡아 올린 것은 아니지만 이미 그 그물이 쳐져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것은 인류 역사 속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을 통하여서 이루어졌습니다. 처음에는 겨자씨처럼 작아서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지만 이렇게 시작된 하나님 나라는 놀랍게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 당대에는 그분이 인류의 역사를 이렇게 뒤집어 놓으실 줄을 아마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제자들도 몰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오심으로 이미 그 나라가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분께서 오시면 질병이 치유되고 귀신 들렸던 사람의 귀신이 떠나갔습니다. 온갖 어그러졌던 것들이 바로 잡혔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이 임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에는 하나님의 다스림이 완벽히 임했기 때문에 질병과 귀신 들림과 온갖 어그러짐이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마치 빛이 들어오면 어둠이 사라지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팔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귀신을 내어 쫓는 것을 보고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서 귀신의 두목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을 내어 쫓는다고 비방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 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다스림이 완전하게 드러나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계신 곳에는 귀신 들림도 병듦도 자연의 훼방까지도 있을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던 그 사건이 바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온 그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기도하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죽어서 천국에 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 삶의 주인이 예수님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렇게 되어 나의 삶 가운데 온전히 주님의 통치하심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죽어서나 그 나라를 경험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그 나라를 경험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물론 우리는 살아서 예수님을 믿더라도 다 죽기 때문에 이 말씀이 우리의 육신적인 죽음을 면할 수 있다는 것으로 이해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이 말씀이 나사로를 다시 살리시기 전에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특정한 상황을 배경으로 삼고 있음을 유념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이 질문은 우리에게 의미심장하게 다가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이 말씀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부활의 삶은 단순히 우리가 죽어서나 경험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있을 때 그 부활의 삶이 이미 우리에게 임하고 우리는 이 지구에서 살아갈 때조차도 하늘나라의 삶을 경험하며 그분께서 주시는 은혜를 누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살아서 믿게 되었을 때 그 나라가 이미 우리 삶에 작용하고 있는 것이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여 주십니다.